한국적인 게 뭐냐 해가지고 그래서 한국적인 거를 아무래도 연륜이는 나무에서 내가 탁본을 좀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탁본을 시작한 거라.
어. 이 칠십칠 년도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오, 이런 작품 처음 선생님 뭐 보는 것 같은데, 작품.
그래가지고 이런 작품 한두 번 발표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 작품이 저거가 거의 동시에 한 작품이에요.
어,
이거는 이거는 저기 파라핀을 가지고 염료를 파라핀을 가지고 탁본을 해가지고, 탁본이 아니지, 저기 프로타주를 한 거지.
네. 어. 그렇다지. 어, 그렇다.
예, 그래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대리미, 대리미로 아니 저기 스프레이를 녹, 녹여버린 거야.
네.
그 다음에 먹물을 칠한 거지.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대리미로 신문지로 빼버린 거예요. 이 작품이 이제 그때 당시에 몇 점 했는데 한 두 점밖에 없는 것 같아.
야, 어, 음,
이게 가장 어떤 탁본, 그러니까 프로타주의 작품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탁본이 시작되죠.
음, 네,
이건 이제 일종의 프로타주 안에 이게 초기 작품이지.
어, 네.
네, 초기 작품이고,
아, 이번에 굉장히 귀한 작품도 보여주시는데.
이건 작품들이고, 이제 이거는 뉴욕에서 작년에 했던 작품이에요.
네. 어,
근데 거기는 깨딸밖에 없어가지고 나는 깨, 깨, 깨딸 줄, 어, 둘째 줄기를 밑에 깔고 탁본하잖아요.
음. 아,
그래서 수줍으니까 이런
음.
표현이 되는 거죠.
야. 우리로 인해 그 들깨나무 그 가지 같아.
아, 이거, 이거 우들우들한 거는 밑에다가 요철을 하나 붙여요.
어,
캔버스 천을 붙이고 요철을 붙이고 그 다음에 탁본에서 붙이는데, 이거는 그냥 이거 탁본을 세 번 내지 네 번, 네 번 했어요.
어,
맨 처음에는 작은 거, 작은 걸 놓고 하고, 그 다음에는 좀 긴 거로 놓고 하고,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그 내가 이렇게 봐서 이게 안 되겠다 하면 여기다가 그, 그 뭐야 들깨 줄기를 테이프를 붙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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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뒤집어서 삭본하면 이제 꽃 같은 맥락으로 표현이 되니까, 이거 세 번 내지 네 번 반복하는 거죠.
예, 어, 야,
의도적으로 그거는 조금 의도적이죠, 그거는.
음,
그, 그 칼라는 황토예요.
네, 네,
황토를 걸러가지고 옮기고 또 걸러가지고 옮겨가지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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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섬세한 분말을 그 본드에다 합쳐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거고, 이 터치는 옥수수대예요, 옥수수대. 예. 옥수수대를 이제 아까 그 아까는 저기 그 저거는 들깨줄기 아니에요.
네, 네,
들깨줄기인데 이거는 옥수수대는, 그러니까 옥수수대나 들깨줄기는 왜 사용하나 하면은 다른 물체는 쿠션이 없어요.
음, 어, 어,
옥수수는 쿠션이 있어. 들깨줄기도. 그래서 이제 들깨줄기는 너무 오래되면 부서져요. 약간, 어, 물기가 좀 있었을 때, 약간 그랬을 때 이제 밑에 깔고 탁본을 하면은 이 쿠션이 있으니까 어떤 다양한 변화가 생기죠.
네, 음, 어,
이거는 이제 그 옥수수대니까 넓잖아요.
음,
넓어서 어떤 그 인위적인 어떤 터치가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오려서 콜라주를 한 거죠. 이렇게. 요건 밑바닥이고, 이건 밑바닥이 있어요 원래.
어, 네, 어,
그 다음에 콜라주 한 것들이 있죠 이렇게.
음,
그러니까 아까 저분들한테 얘기했지만 저는 어떤 대상은 자연이에요.
네, 네,
자연인데 그 자연의 어떤 형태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현상을 묘사한다 그래요, 저는.
음,
현상. 그러니까 어떤 그 내가 항상 그, 어, 뭐야, 설악산을 내가 얘기를 많이 해요. 설악산을 보고서 요만한 데다가 그렸다. 이미지밖에 없어요. 절대로 설악산의 그 감동을 못 느낍니다. 근데 설악이 아니라 거기서 하는 부분이라도 그것을 클로즈업 시키면 감동이 와요. 이제, 이제
아우, 요건 뭐 전시 디스플레이도 뭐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잘 됐네.
아, 이건 저, 어, 김양수 씨가 <laughs> 특별하게 이제 이거를 이제 생각, 생각해서, 이건 무슨 나무인 줄 아세요?
예. 예. 예.
모르죠?
이름은 몰라요, 이거.
화살. 어, 화살.
화살나무.
하, 우리 집에 이거 잔뜩 내가 심어놨어.
화살나무. 예.
이게 이제 그 그냥 초창기에들 이제 작은 작품, 요즘 작은 작품 안 하는데 어쨌든 작은 작품 있으니까 김양수 씨가 그냥 빼오더라고.
네.
<laughs>
아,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내가 그 한지의 자연스러운 맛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떤 문제가 좀 있긴 있어요.
음.
이게 그냥 그 가해가 갖고 있는 거였으니까 어떤 문제가 있죠.
선생님, 요거, 요번에 지금 작품이 되게 연대기별로 어느 연대에서 어느 연대까지라 이런 거를 이렇게 두었었나요?
이거 해야죠.
음.
어, 이건 거의 초기 작품이라고 보면 돼요.
초기 작품.
학번하고도 초기 작품 거의 이건 학번하기 전 프로타주에 의한 작품이고, 예, 이건 초기 작품들이고, 예.
네. 초기 작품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작품은 이제 조금,
음. 작품이 어떤 변모된 거, 이런 거.
아, 이거는 뭐냐면 종이 자체가, 한지 자체가 또 두꺼울 경우에는 이렇게 좀 확실하게 배 나오질 않죠.
좀 다른 거 같아요. 예.
그러니까 또 이, 이런 맛도 있잖아요.
네, 네. 음, 또 저쪽 작품들하고 다르게.
우리 집 자체가 내가 그 이 층에서 보면 아침에 느티나무 사이로 엄청난 한 오백 년 느티나무 있는데 그게 바람이 막 날려.
음.
그런 느낌을 가지고 하는 거고, 이런 거는 뭐 조금은 좀, 좀 억지 이걸 돌려놓으면 되는데, 보통 이제 그 풀, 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풀이 그 눈이 쌓이면은 마음대로 형태가 변해요.
음.
그런 하나의 이미지로 해서 그렸다 표현했다 하면 돼요.
네.
이거 대표적인 건 지금 미국에서 전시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자연의 현상이니까 어떤 시각적인 문제, 형태적인 문제, 그 어떤, 어, 어, 칼라의 문제도 있고, 이거는 아마, 어, 이건 도토리, 도토리를 가지고 염료를 했을 거예요.
음.
도토리 끓여가지고 그게 또 색이 굉장히 강하게 안 나와요.
자연 염료로. 음.
이것도 그렇고, 이건 이제 이건, 이건 황토고, 이것도 황토고. 저거는 커피일 거예요. 커피, 초이스 커피. 초이스 커피가 색이 좋아요.
그게 지금 미국에서 초이스 커피 오 미터짜리가 있는데, 아, 우리 집에 있구나. 내가 그거 하다 기절했어요. 커피에 취해. 그걸 이만한 데 솥에다 끓이니까 이거에 한 두 배 반 정도 되는 작품이니까.
어. 좀 칼라 자체가 굉장히 붉은색인데, 붉게 보이네요.
이거는, 이거는, 어, 동양화 채색하고 아마 그렇게 아크릴 칼라 쓰기 전에 이거는 동양화 물감일 거야, 뭐 이거는.
어. 음, 칼라가. 음.
이제 이때가 이제 아크릴 칼라를 썼죠. 이게 대만 전람회 했을 때일 거야, 아마 이거 대만.
예, 이천칠 년.
몇 년도야? 이천칠 년.
이천칠 년.
이 대만 전람회 했을 때 이거 한 내가 여섯 점 가지고 왔나?
음. 칼라도 뭐 굉장히 다양한 칼라가 나오네요.
이것도 황토 아니에요? 황토색, 황토가 나오잖아요. 분말이 보이잖아요, 이게.
예, 예.
어, 분말이 보여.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자연이 갖고 있는 그 또한 우리보다, 어, 아주 화려한 그, 그 꽃들이 많더라고.
예. 어.
그래서 미국에서 내가 가장 그 느낀 건 뭐냐면은, 미국에는 어떤 숲에 가면은요, 우리는 고사목이 없죠.
예, 예.
그 미국에 가면 고사목이 너무 많아. 이렇게 내가 이런 선이 많이 나와요. 이런 선이.
음.
우리는 거의 다 수직 아니에요. 그좀 가지거든. 이거는 고사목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제 이런 사선이 나, 자연스럽게 나오죠.
아.
이게 그 나무라고 생각하면 나무 가지든 줄기든.
어.
근데 고사목이 이렇게 돼 있고, 어, 대개 이제 내가 어떤 포커스를 어디로 맞추냐면 하늘에서 보는 걸 많이 맞춰요. 하늘에서.
네.
하늘에서 보면 전혀 자연의 우리가 우리 시각에서 하고 전혀 다르거든. 그런 거 있죠. 이게 내가 저걸 할 때는
어.
보색 대비를 하겠다, 반대되는 색을 하겠다 했는데, 이제 이거를 그 하다 보니까 두께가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데는 살짝 발라주고, 이거는 두께에서 이거는 그 연두색이 나오고, 이거는 나오지만 이 핑크색하고 합쳐지니까 이런 색이 나와요.
음. 네. 전시에 대한 어떤 의의, 이번 전시, 네, 네.
의미. 어, 그동안 나는 사실은 개인 화랑에서 전람한 적이 없어요.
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하고 처음이에요.
어.
물론 이제 일본에서는 그 이후에도 개인전을 몇 번 했지만은 한국에서 이게 처음이에요.
네.
상업 화랑으로서는.
네.
그 전에 또 그 이후에는 뭐였냐? 전부 저는 미술관에서만 했어요. 전람회.
어.
이상하게 미술관만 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갑작스럽게 여기 초대를 받고 보니까 조금 흥분도 되고, 아, 영광이다.
음. 네, 네.
이제 내가 한국에서 설 땅이 좀 생기지 않았느냐, <laughs> 이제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네. 네. 음.
그 선생님, 그 미국 생활이라고 할까? 미국에서의 어떤 계획이라고, 미국 생활 잠깐 좀 이야기 좀 해주시죠.
어, 미국에 가게 된 동기는 천구백십사 년도에 미국을 약 한 두 달간 대륙을 횡단을 해서 만 칠천 킬로미터를.
네. 네. 네.
그러면서 그때 미국을 보면서 내가 대상이 자연이니까 내가 미국에 와서 작업을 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했죠.
네. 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용인미술관에서 부부전을 했어요.
네. 네. 남 선생님하고 남영희 선생님.
어, 어, 부부전을 하면서 그때 이제 뭐 어떤 사람이 내 그림을 좀 집중적으로 매입을 하는 바람에 그래서 집사람은 우리 미국 가자.
네.
그래서 미국 가게 됐고, 미국이 왜 좋느냐, 조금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미국의 뉴욕에 가면 그냥 기분이 좋아. 전부 다 추상이고 구상 없잖아요.
네. 네, 네.
어.
<laughs>
그 벽면도 큰 벽면에, 어? 벽화가 전부 다 회화하고 그, 그렇고 그 거리, 길거리에도 현대 조각이 쫙쫙 있으니까 그 난, 난 굉장히 기분 좋더라고.
아.
근데 우연인지 필연인지는 몰라도 어, 김보현 씨가 돌아가셨잖아요.
김포, 김포요.
예.
네.
그 다음에 부인이 서양 여자네, 와이프.
네. 네.
그분들이 돌아가시고 오 년인가 육 년 차에 나, 내가 거기에 가가지고 부부전을 한 것이 첫 번째 전시회 뉴욕전이에요.
네.
그러고 이제 나중에 영주권을 받았죠. 받은 다음에 그 한국의 추상미술이라고, 추상미술이라고 국일하면서 했잖아요.
네. 네.
거기에 이제 내 그림이 하나 들어가는 바람에 현재 생존한 작가 중에서 뉴욕에 있는 사람 나 하나거든.
아.
그게 부각이 됐죠.
아.
이제 그런 계기가 다시 그 김포화랑에서 내가 개인전을 했고, 금년 이월 칠일까지, 작년 십일월부터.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거 끝난 다음에 지금 현재 어 뭐 그 뉴저지의 그 뭐 화랑에서 지금 유월 십사일부터 구월 말까지 개인전을 하고 있어요.
아.
여기가 동시에 하고 있는 거죠.
아, 선생님.
근데 거기는 장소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근데 내 전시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내 거기에 내 화실도 있고 제작실이 있고 거기 항상 내 그림 걸려져 있고.
네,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경제적인 문제가 그 친구가 해결을 많이 해줘요.
네. 아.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지금.
네. 선생님, 뭐 연세가 좀 있으신 나이에 미국을 진출했지만 거기에서 또 뜻밖의 여러 가지 성공적인 사례 또 전시를 보여주셔가지고 앞으로 우리 한영섭 선생님의 미국 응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